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달음박질하여도 피곤치 않고 아무리 걸어도 곤비치 않는 그런 건강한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가끔 교회에서 저희 사택이 있는 곳까지 걸어가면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됩니다. 보폭으로 하면 만보도 안 되죠. 근데 힘들어요. 피곤해. 요즘같이 더운 때는 더욱더 걸어야 합니다. 어찌하든지 우리 성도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도 많이 드렸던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해를 위해서 우리가 한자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상당히 어려운 단어, 앙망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한자를 보면 우러를 앙, 바랄 망 이렇습니다. 우러르다, 믿고 따르다는 뜻, 그리고 바라고 원하고 기대한다는 뜻이 담겨 있는데 그것도 극존칭의 단어입니다. 상대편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 멀리 바라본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또 당장 이루어지지는 않지만 가까운 미래에든 먼 미래든 좋은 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간절함, 소원, 바램이 담겨있는 단어가 앙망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면 다윗이 쓴 시편 이십오 절 삼 절에 이십오 편 삼 절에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한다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어를 보면 동일한 단어입니다. 주를 바란다, 주를 앙망한다라는 뜻입니다. 또 시편 오십이 편 팔 절에도 그러나 나는 하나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여기 의지한다, 기댄다, 이것도 앙망이라는 뜻과 같습니다. 또 창세기 일 장 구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명령할 때 여기 모인다, 함께하다 이런 뜻도 앙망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 킹제임스, 킹제임스 버전에는 그냥 wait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엔아이브이 번역에는 호프, 바란다, 희망한다 라는 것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한글, 한자의 의미나 영어의 의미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앙망이라는 것은 의지하고 바라고 기다리고 희망한다. 또 모이는 경우들은 한 가지로 오직 초점이 그 모든 것을 이루어지는 하나님에게로 소실점처럼 모아진다라는 의미가 바로 앙망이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우러러본다는 극존칭 한자 앙망을 써서 번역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 성도들, 우리 인간들의 완전한 신뢰 속에서 최대한 낮은 자세, 최대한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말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앙망이라는 단어 자체도 이처럼 간절함이 담겨져 있는데 그 앞에 오직이라는 단어를 붙이니까 그 간절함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절대자 앞에 나갈 때 겸비한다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말은 철저한 회개나 확고한 돌이킴의 자세를 취할 때에 겸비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하나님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바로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출애굽기 십 장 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유다 왕이 된 지 오 년째 되던 해에 애굽 왕 사삭이 쳐들어왔어요. 왕과 모든 백성들이 스마야 선지자와 함께 겸비한 자세를 취하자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역대하 십이 장 칠 절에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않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겸비하지 못하면 진노를 받게 되고 겸비하지 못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의미죠. 인류 문명이 발달하고 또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우리의 삶은 갈수록 곤고해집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사라져가는 것은 바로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고 여호와를 앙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정답일진데 문제 해결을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하니까 우리의 삶은 더욱더 피폐한 삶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항상 창조주를 기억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비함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에 성공한 것은 이제 이 모든 말씀들을 반쯤 이룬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듣고 나서는 우리의 삶에 적용되어지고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겠어요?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예요. 오직이라는 부사에는 상당히 이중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선 여호와 하나님만이 앙망의 유일한 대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선택받은 백성들을 당연하게 그리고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대해야 된다는 것을 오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새삼스럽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는 거의 절대 다수가 앙망의 대상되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고 있다는 심각한 단면이 이 오직이란 반대편에 숨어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심지어는 배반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신 이스라엘이 이 모양 이 꼴이었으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말할 나위 없죠. 오직이라는 말이 얼마만큼 심각성 속에 나온 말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굳어진 믿음과 완악해진 그 마음들을 다시 돌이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선택인지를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성도로 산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반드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이라는 단어는 우리 삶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만 붙어져야 되는 단어예요. 다른 어떤 것에 붙여지거나 그것으로 인해 마음에 따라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육신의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자녀로서 예정되었고 선택되었고 부르심을 받았고 온전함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존귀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오직 성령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미련하게 이 세상에 만들어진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한 가짜 오직을 찾아 헤매면서 그 올무에 붙잡혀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오직 돈, 오직 성공, 오직 자녀, 오직 향락, 오직 음란, 오직 우상, 이런 오직, 그릇된 오직의 소롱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전도, 오직 기도, 오직 천국, 이런 오직은 언제 찾고 언제 부르려고 꽁꽁 숨겨두시고 아껴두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암송하실 때마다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떨어져서 살았는가, 오직 앙망하는 마음이 나에게 얼마만큼 필요하고 절실한 것인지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남에게 하는 말이 아니에요. 내 귀에, 내 심장에 대고 하는 말로 들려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닌 오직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사랑하시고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청종하는 온전한 믿음을 회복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찬양 한 곡 드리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마음 다해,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아멘. 이처럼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면 어떠한 은혜, 어떠한 축복이 있을까? 첫째, 새 힘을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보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했습니다. 오늘 이 새 힘, 그 힘이 마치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다고 비유를 합니다. 새 힘 할 때 이 새 힘은 뭐예요? 갱신의 의미가 있어요. 회복의 의미가 있어요. 중생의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운전면허증을 사용하는데 면허증 사용 유효기간이 있어요. 근데 유효기간 내에 그것을 갱신 안 하면 무면허가 되는 거예요. 그 효력이 있을 때 갱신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찌 보면 가장 급하고 가장 강하게 이런 갱신이 필요할 정도로 나태해져 있었습니다. 신앙의 열정도 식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성적으로 제사드리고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 것들을 소홀히 여겼어요. 그리고 모든 것들을 형식적으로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 이하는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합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며 나오는 자들에게 그가 누가 되었든지 새 힘을 공급하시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 힘은 단순히 무언가를 이루어낼 그런 능력, 파워, 혹은 지혜, wisdom, 또 지식, 날리지, 이런 것을 뜻하는 게 아니야. 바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체적인 표현으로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을 말하니까 그래, 달려가도 피곤치 않다. 이 생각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새롭게 변화되어서 받은 힘은 바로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잘못된 길로 가던 것을 멈추고 돌아서는 거예요. 악한 행실을 끊어내고 향락과 음란의 유혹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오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신 새 힘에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이처럼 새 힘을 받은 사람들은, 새롭게 변화된 사람들은 옛사람의 모든 그릇된 행실을 끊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요.
이와 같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새 힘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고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바로 능력인 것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어떤 은혜가 있는가? 높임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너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높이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사람은 땅만 바라보지만 하나님께 잘 복종하는 사람은 더 높은 창공을 새 왕 독수리같이 나르면서 높은 곳에서 하늘과 땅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의 차원 높은 삶입니다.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만국을 다스리는 제사장 나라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새 힘을 공급받음으로 영의 눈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신비로운 영적 세계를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이 새롭게 된 자, 새로운 능력, 새로운 힘을 공급받는 자들이 누릴 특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입니까? 아니면 나는 아직 쓸만해, 나는 아직 힘이 있어, 아직 나는 젊어, 아직 나는 능력이 있어, 이렇게 생각합니까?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 멈춰 있으면 퇴보하는 거예요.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성령의 기름을 칠하고 기도의 펌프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한순간도 어느 찰나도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실 필요가 없다, 이러한 사람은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교만해져 있거나 영적인 무지함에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스스로 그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필요를 인정하거나 인정하지 않거나 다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머물러야 할 대상인 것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겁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성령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했어요. 이 앞에 나왔던 새 힘을 얻는 것도 높임을 받는 것도 성령의 권능을 받을 때 가능합니다. 날마다 새 힘을 받고 영적 충만함 속에서 복종하는 삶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이렇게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진정한 성도요 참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날마다 시시때때로 새 힘을 받으시고 복종함으로써 충성을 다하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진실함으로 세상을 능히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녀로 성장하고 성숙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에베소 육 장 십삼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나 정도는 뭐 이제까지 잘해왔는데, 이런 생각이 마귀적인 생각입니다. 사탄이 틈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 하반절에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는 말씀이 대꾸를 이루듯이 되어 있죠. 곤비하다는 말은 숨이 차고 기진맥진만 하고 항상 피로에 지친 상황을 뜻합니다. 이는 우리의 노동과 연관이 있습니다. 달음박질한다는 것은 쉴 틈 없이 일을 해야 되고 먹고 사는 우리의 고단한 현실을 짚어주는 듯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먹고 살아가는 서민들의 고달픈 현실은 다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달픈 삶의 현장을 제일 우선적으로 찾아오시고 거기에 곤비하지 않는 능력, 힘을 주신다고 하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일주일 내내 빠듯하게 일해야 먹고 사는 현실은 변하지 않지만 그것을 기쁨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평안의 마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응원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터에서 또한 삶의 현장에서 늘 이 하나님께서, 내가 날마다 앙망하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을 입게 되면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여기 피곤하다는 말은 약해진다는 의미예요. 그냥 우리가 조금 피곤했다 회복되고 그 정도가 아니라 약해진다는 거예요. 특히 정신적인 면의 약해짐을 말합니다. 걸어간다는 표현은 마라톤과 같은 인생길, 그 인생길에 나타나는 수많은 역경, 수많은 고난을 감수해야 되는 우리 신앙의 오랜 여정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승천하셨지만 우리의 인생의 동반자, 위로자, 상담자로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장거리 믿음의 경주에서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심신이 약해지지 않도록 방향도 잡아주시고 수많은 문제와 상황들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는 말씀 속에서 동행자 되시는 성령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세밀하신 분이세요. 지쳐가는 우리의 육신과 마음의 연약함을 살피시고 다시 세워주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이 성령의 동행 가운데 육체와 정신과 영혼까지 일어서고 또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의 큰 은혜인 것입니다. 매일같이 이 큰 은혜가 하늘로부터 부어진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이 은혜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만 일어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직이라는 말이 새삼스럽게 얼마나 나에게 절실한 단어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새로운 힘을 받아야 한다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단한 육체의 내, 내 삶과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믿음의 여정 위에 성령께서 동행자가 되어 주신다는 약속도 받았습니다. 요즘과 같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이 말씀이 위로가 되시고 마음에 새기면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로 새 힘을 받고 성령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열매, 승리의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